네, 스피릿 사야 됩니다. <laughs> 제가 왜 살려고 했냐면 사실은 까마귀 그 영상을 올렸는데 생각보다 조회수랑 이제 댓글 반응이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 이러면 또 어쩔 수 없이 스-, 또 인기가 많은 토미 <laughs> 그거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. 좀 세팅을 하고 해야겠는데? 아 근데 이번 판 후레쉬가 많아서 약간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고. 어떡하지? 국물을 넣을까? 어떻게? 국물, 아, 그래, 그래, 안 됐다. 아, 어, 봤어, 근데. Thank you, 고마워. 아, 아, 여기 있어. 내려갔네. 오, 왜 이렇게 멀리 갔어? 근데 천식인데도 나 안, 잘 안 들린다. 너! 오, 분노인데? 치, 너. 뒤에 후레쉬 봤고요. 드는 척? 그렇지. 고마워. 한번 좀 노려볼까? 고마워. 역시 후레쉬가 최고야. 짱이야. 여기 또 왔네. 또 왔네. 고마워. 고마워. 안 된다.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안 된다. 오, 두 명이서 이걸 살려줘?
안 되지. 이건 원감 안 걸게요. 좀 아까우니까. 그러니까 욕심이 그득그득해서 오히려 난 좋아. 근데 그래도 많이 이득 받. 그죠? 이 정도면. 애들 힐을 하나 본데 발자국 살짝 보였잖아. 그치, 좋아. 아무것도 없죠 지금. 하나 둘 셋, 떼다 떼다. 두 명 죽으시고. 이야. <laughs> 좋아요. 힐을 할 것 같았어 얘네들이. 중앙이랑 여기 살짝 지키러 가죠. 맞잖아. 짝지? 일구사님 안녕하세요. 그치. 안 그래, 안 할 것 같더라. 살짝 팔찌는 없다고 생각하죠. 나이스. 이러면 내가 완전히 잡았지. 뭐? 그래, 중간 돌릴 줄 알았어. 여기도 한 명 터졌고. 이거 왜 터진 거야 이거? 어찌? 와, 아니 이거 내가 잘, 잘 했지 않았어? 이거 안 맞는 건 좀 오바다 진짜. 일부러 짧게 탄 것도 좋았는데. 그쵸? 완전 갈고리지. 그니까. 나이스.
이제 원감 써도 되죠? 안 가, 안 돼, 안 돼. 오히려 좋아. 야, 이거, 야, 너, 너는 너무 간악한 거 아니냐? 너, 야, 야, 이건 너무 간악한 거 아니냐? 풀숲 다 보여요? 풀숲 다 보여요? 너무, 너무 간악한 거 아니냐? 집착 아니니까 들자. 그쵸? 이게 스킨 그 웃음소리가 있습니다. 이러면 내가 너무 이득이지. 여기 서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어차피 이 정도면 캠핑 게이지도 별로 안 찰 거고. 자살하네요. 없어 일단. 그리고 풍경이라서 얘가 조금 사릴 거예요. 어, 여기 있다. 오케이. 가자. 중앙에서 견제가 될 수도 있어요. 이 정도면. 일단 저기 보이고. 어, 저기 찾았다. 저 다리 봤거든요. 이제 와? 와? 오. 이때 자, 스킨 산 이유 직접을 해줘야겠죠? 갑니다. 딸랑. <laughs> 그러니까 이거 보려고 스킨 샀다. <laughs> 아, 네, 풍경 스피릿이었, 아, 스피릿이었습니다. 한국인 친구들이었고 다인큐였는데도 일단 이득을 제가 많이 봤죠. 음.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은 지금 잘 풀려서 그렇지 아니면 나 후레쉬 이걸로 농락당할 수 있었어요. 솔직히 말하면. 까마귀는 보이는데 그죠? 어, 그러면 여러분 까마귀랑 탈진 하면 어때? 이렇게 이렇게 어때? 어, 첩자 손길.
이렇게 대인전 하나 해주고 색적이랑 대인전 그 좀 좋게 해주는 거니까. 근데 마브면은 마 그런 게 있다? 마브인 거 알잖아요. 그러면 솔직히 미리 빼는 게 있어, 요즘 생존자들은. 근데 힘없는 손길은 그런 게 있어. 이게 불가항적이야. 내가 차용을 들지 않는 이상은 불가항적이라는 게 그런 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나 같아도 마브는 미리 떼거든요. 토미엔데? 잠깐만. 이거 이름이 작가 토미엔데? 어머? 어? 뭔가 운명? <laughs> 이건 운명. 일단 보고 싶어 했던 토미에 만나게 해주자고요. 발주. 일단 맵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음. 어, 아니야. 내려? 어디 갔냐? 저쪽에 클로데? 근데 사실 판자를 잘 빼주네, 애들이. 이 정도면 따라가 볼까? 홀수? 아하하하하. 오, 발전기 잘 돌려요. 그래도 중앙 쪽에 좋은 판자를 뺐으니까 조금 만족을 하는 걸로 하고. 음. 살짝 발자국 소리 들렸는데, 그치? 살짝 들렸어. 저쪽. 별 문제 없으면 tunneling 확인해야겠다. 여기 있네요, 아직.
여기로 올라갔을 확률 엄청 높지. 그치. 너가 이렇게 할 줄 알았어, 자식아. <laughs> 너가 그렇게 할 줄 알았어. 후레쉬가 있거든요, 근데. 아, 후레쉬 그만 꺼져. 아, 얼마나 각을 보려고 하는 거야, 이 자식이. 웃기는 얘네. 저기 계속 돌리고 있고. 저기 뒤에다 걸자. 그건 견제도 할게요. 손 띄세요. 우와, 씨. 발전기 사랑. 칭찬해 주겠어. 내려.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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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바로 가자. 걸지 말고 바로 가자. 아직 있어. 안빠. 가는 척. 이쪽에 다시 한번 이로 다시 올 거고. 일로 갔네. 발전기가 빨라서 근데 나도 할 수밖에 없어. 얘 그건가 보다. 결론인가 봐. 아, 비켜 이씨. 이문진 안 비켜? 왜 이렇게 힐이 빠르나요 지금? 근데 맞고 제이키가 있을까요? 발전기 빠르잖아. 벌써 이발이에요.
저기 그리고 다 돌아갔다고. 중앙에. 교차 끝날 때쯤 무조건 찾아야 될 것 같고. 근데 철렁이 터질 여지가 좀 있어 이제. 저기 제이크 봤어요. 본 척 하려고 했는데 간악하게 다 알아차리고 있고. 그렇지. 이러면 철렁 안 터지나? 아, 됐어. 발골 걸었어. 그러게 빡세죠? 빡세다니까. 여기도 한 명 있어. 그치, 윤진이. 그치. 돌아가자. 저기 여기 까이게 좀 둬야 돼요. 윤진이 돌아오나? 그치. 이걸 돌아와? 어? 철렁 터진 거 좋고. 아마 또 세울 거예요. 어. 여기도 차면 좋겠네. 철렁으로 태우자. 철렁! 나이스. 어, 조가는요, 안녕하세요. 마판에 오셨군요. 박스 박스에. 벌써 까마귀가 왔어? 윤진이. 윤진이 왜 이렇게 힐이 빨리 나요? 뒤에 미야. 그치. 야, 이걸 안 내려? 이걸 안 내린다고? 오, 철렁. 숲을 받고.
그렇지! 그렇지! 어우, 박스! 어우, 박스라, 박스라. 근데 다행히 내 여, 생각대로 철렁이 지금 잘 터지고 있었어요. 저기 윤진이 잡고 있었고 저기까지 갔어 일단. 그치. 여기 뭐 없어. 어. 있어야 뭐 이건데. 내리시고 방방 감춰주고 돌아가서 그치. 뻥네. 철렁. 어? 이걸 돌리면은 내가 너한테 가지. 발전기 열망 진짜 대단하네. 어? 숨었을 거, 숨었겠지? 어, 어디 갔을까? 여기? 어디로 갔을까? 이 뒤쪽으로 갔을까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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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. 나이스. 이것이 까마귀다. 근데 헝헝 얘가 하는 소리가 너무 커요. 여기 있니? 발자국 까마귀는 여기 있었는데. 까마귀 또 뜬 거 없잖아. 어, 여기 있네. 윤진이 언제, 윤진이 불굴이야? 괜찮아. 눕혀놓고 또 찾지 뭐. 나이스. 윤진이 어차피 어디 있는지 몰랐거든요. 까마귀 나이스. 저기 있네요. 봤어. 이쯤? 이쯤. 저기. 그치. 가셔? 어. 또 뒤로 많이 뛰셨네? 으, 징글징글해. 또 살리려고?
아우, 징글징글 하셔라. 오히려 좋아. 어, 나는 니아도 찾고 윤진이도 찾고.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고마워. 사랑해. <laughs> 어, 오히려 좋아. 고마워. <laughs> 핫? 응? 이쯤에 니아가 또 있었잖아? 니아 어딨나요? 분명 여기 있었는데? 어딨어 얘? 소리 나잖아. 아, 여기 있다. 뭐야, 어딨어? 아, 여기 있다. 오케이. <clears throat> 개구 없고요. 미안해. 나 유튜브가 뽑아야 돼. 그리고 너 한국인도 아니잖아. 응. 내 유튜브 각이 되어라. 좋았어. 유튜브 각 컷! <laughs> 나이스. 헬로, 아, 좀 박스 잘 살린 이유가 있었네. 동질감이 있었네요. 나 근데 윤진이 지풀했으면 이것도 어떻게 될지 몰랐다. 음. 그리고 이번에는 진짜 탈진 까마귀 퍽을 좀 잘 된 것 같아요. 나 진짜 탈진 이번에 한 번도 제대로 발동된 꼴을 못 봤잖아. 이번에는 진짜 좀 괜찮게 들어간 것 같은데요. 이 까마귀 퍽이. 음, 어, 좋았습니다. 그쵸? 대화 카운터 잘 들어간 것 같아. 어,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세팅 좋았고요. 괜찮은 세팅인 것 같습니다. 물론 조금 몇 발을 타는 것 같긴 해요. 어, 이 까마귀 위치라든가, 네, 그 다음에 그런 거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세팅을 하나 만든 것 같아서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.